안녕하세요. 크리스탈 팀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색다른 저희 텀블러하고 보온물병을 가지고 나왔는데, 이거는 오늘 일월 십이일부터 이월 사일까지만 진행하는 제품인데요. 여기 앞에 보이시면 굉장히 큰 사이즈죠. 일 점 이 리터짜리 보온물병인데 얘는 이제 뚜껑이 이렇게 컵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편리하겠죠. 따로 컵 준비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등산하신 분들 겨울에도 계시거든요. 그런 분들이 여기에다가 된장국을 끓여서 아침에 가지고 가면 점심때쯤에 식사를 하시잖아요. 그래 그때까지 따끈따끈하게 너무너무 좋아서 보온이 잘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말씀드리는 거고, 얘가 얼마냐면 구만 천 원인데 멤버가 육만 구천육백 원에 얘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얘를 세 개가 사이즈가 다른데 이렇게 같은 걸로 되어 있죠. 얘는 엑스플로리스 텀블러, 요게 사백칠십 밀리리터예요. 그리고 이제 이 텀블러를 구매를 하시면 여기 슬리브 검은 색깔 보이시죠? 이게 육천 원인데 증정으로 드리는데, 이게 가장 큰 텀블러 사백칠십 밀리리터인데 얘가 정가가 얼마냐면 팔만 구천 원인데 멤버가 오만 육천칠십 원에 얘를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요즘에는 항상 개인 텀블러 같은 거 많이 갖고 다니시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가 넉넉하기 때문에 커피숍에 가실 때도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삼백오십 밀리리터, 얘도 똑같이 슬리브는 드릴 거고, 얘는 정가가 얼마냐면 칠만 구천 원인데 사만 구천칠백칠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가장 작은 사이즈 얼마냐면 이백삼십 밀리리터예요. 그런데 얘가 정가가 얼마냐면 육만 구천 원인데 멤버가 사만 삼천사백칠십 원에 가장 작은 거 구매하실 수 있어요. 굉장히 귀엽죠. 그리고 여기 앞에 보이시는 거 이렇게 에코 보냉 보온 컵이라고 하는데, 얘는 여기 뚜껑이 딱 밀착은 되지는 않아요. 그런데 백 퍼센트 밀폐는 안 되지만 보온 보냉이 굉장히 잘 되는 거고요. 음, 그리고 이제 세척하기 굉장히 편리하게 때까, 때꾸작물 같은 거 끼지 않게끔 이렇게 분리가 다 돼요. 그래서 여름에 얼음을 넣어놔도 여기에 물이 성에가 흐르지 않아요. 그래서 깔끔하게 물을 드실 수 있는 에코 보냉 보온, 보온컵인데, 이게 블루, 그리고 보라색, 그리고 피콕이라고 세 가지 컬러인데 제가 준비되어 있는 건 두 가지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요게 오만 천 원이에요, 정가가. 그런데 멤버가 얼마냐면 삼만 이천백삼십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. 색상은 세 가지 컬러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문하실 때는 색상을 어, 골라서 주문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겨울이고 또 여름에도 저희는 이렇게 다 사용이 가능하거든요. 뜨거운 커피 같은 거 드실 때, 뜨거운 차 드실 때 이렇게 해서 사용해 보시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